เบอร์เกาหลีค่ะ
방콕에서 처음으로 CABB 택시 어플을 이용해서 택시를 타봅니다. 지금 돈무앙에 도착을 했는데요. 그랩으로 행선지를 찾아보니까 이 택시보다 비싸요. 결국 그랩이 손님이 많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캡 CABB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참 짐도 기사분이 다 실어주고 참 좋습니다. 이게 런던에서 운행하는 택시하고 똑같은 사양이죠. 똑같은 택시입니다. 정말 정말 오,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ครับ. 오늘도 프리미엄 택시 cab을 탔습니다. 저는 지금 요드피만에서 랏프라오로 가는데 삼백구십육 바트가 나오네요. 그랩을 보니까 삼백 바트가 나와요. 그랩은 오래 기다려야 되고요. 백 바트가 한국 돈으로 사천 원이니까 사천 원 정도 더 투자해서 빨리 타고 움직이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택시도 넓고 서비스도 좋고 cab 강추입니다. 요드피만에서 랏프라오로 가다 보면 이렇게 왓포가 나오죠. 왓포. 왓포가 나옵니다. 왓포를 지나고 있습니다. 왓포. 왓포입니다. 여기가 버스가 지나가네요. 왓포를 지나고 있습니다. 왓포를 지나고 있습니다. 왓포입니다. 왓포. 왓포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왓포 옆을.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쁩니다. 왓포. Cab을 소개하는 영상이네요. 제가 이용한 cab입니다. 여성 드라이버시고요. 참 멋지죠? 아, สวยมาก ขอบคุณ ขอบคุณครับ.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